긴 공백기에 대한 답변도 부탁드려요. 아, 근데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나봐. 긴 공백기. 야, 근데 좀 쉬는 게 죄냐? 공백기 있으면 안 돼? 진짜 같은 질문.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삶의 쉼표가 필요했죠. 그래서 공백기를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누군가는요, 몸과 마음이 다치고 힘들어서 몇 달간 통으로 쉬었어야 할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또 가세가 기울어져서 취업보다도 아, 좀 오디오 섞이잖아요.
가세? 가세가 뭐죠? 가위 아닌가요?
이런 걸 댓글 달린다고. <laughs> 가세가 기울어져서 누군가는 취업보다 알바 위주로 생활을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개인만의 사정을 공백기 질문이랍시고 다 솔직하게 얘기한다? 굉장히 껄끄러울 수가 있죠. 어찌 보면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는 질문을 면접관들은 왜 하는 걸까요? 이유는 호기심 때문입니다. 졸업 후의 공백, 학교 다니면서의 공백. 어이, 이 새끼 뭐했지? 그냥 궁금한 거야. 공백기라는 것이 어, 요즘에 뭐 삼 개월도 공백기라고 할 수 있지만 육 개월 이상, 그리고 최근에는 한 일 년 이상 정도의 공백기를 어, 공백기라고 일컫고 이것들을 면접관들이 궁금해하는 것입니다. 근데 위안이 되는 건 그것으로 인한 질문이기 때문에 지원자의 학벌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어진 질문인 만큼 플러스 일 하는 대답이 중요할 겁니다. 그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직무와 연관된 경험을 한 경우입니다. 굉장히 good, good, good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laughs> 준비 많이 했네.
이 같은 경우엔 경험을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통해 얻게 된 직무와 관련된 인사이트를 덧붙여 주세요. 가령 구매 직무를 지원했습니다. 근데 지난 이 년 공백기에 관세사 시험을 준비한 지원자예요. 탈락의 아픔은 쓰라렸지만 거래 조건, 법 조항 등 무역 관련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 직무 관련 전문성을 길러줄 수 있었던 기회라고 말씀하시면 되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총무 직무를 지원했어요. 그런데 공백기에 사무보조 알바를 한 겁니다. 누구는 이럴 수 있습니다. 어, 직무와 연관된 경험이 아니다. 하지만 이거 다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문서 보조 알바를 하면서 문서 작성 경험, 그리고 상하 보고 체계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것을 통해 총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왔다고 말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직무와 무관한 경험을 한 경우에요. 요즘 가장 흔한 사례가 뭐냐면 직무 관련 경험을 못하면서 어려운 취업 시장 때문에 취업에 번번이 실패해 공백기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이 같은 경우엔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지원 산업과 직무에 대해 이해가 부족한 지원자였습니다. 이를 개선하려고 노력했고 그 덕분에 제가 이 면접장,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면접 자리의 소중함을 인지하면서 제가 갈고 닦아온 역량을 잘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대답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학도 졸업했어요. 너무 달려왔죠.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공백을 가지고 싶은 경우입니다. 진짜 탱자탱자 놀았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진정한 진정 공백기를 네, 솔직하게 대답해도 되는 걸까요? That's no no. 사실 살다 보면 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인생의 쉼표 한번 찍고 가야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어디 계십니까? 면접장입니다. 이 같은 경우엔 너무 솔직하게 대답하지 마시고 살짝의 변주를 주세요. 탱자탱자 여행 간 경우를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이 되어 제가 번 돈으로 유럽 여행을 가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학업을 병행하며 열심히 모은 돈으로 유럽 여행을 떠났습니다. 낯선 곳을 홀로 여행하며 도전 정신을 기를 수 있었고 앞으로 다가올 직장 생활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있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것은 내가 번 돈입니다. 어떤 한 목표를 설정하고 내 한 몸을 바칠 수 있었다. 이런 것들 면접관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직무에 통용되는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목표 설정, 그리고 그것에 자신을 확 바친 경험. 진짜 내가 딱 그 경우였어. 취업 실패하고 나서 아, 뭔가 약간 쉼표를 찍고 싶은 거야. 북유럽을 갔었는데 그 덴마크랑 어, 핀란드 갔었는데 직접 번 돈 플러스 대출해서 갔어.
직접 번 돈으로? 오.
그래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실제로 그 정도로 돈을 번 경험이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알바를 통해. 그래서 이제 과거 알바 경험을 부풀려 얘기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꼬리 질문을 미리 진짜 철저하게 준비를 해 가시는 겁니다. 그렇게 정말 취업과 관련된 경험을 공백기 하지 않았더라도 면접관에게 긍정적인 어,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겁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제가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공백기 질문. 공백기에 직무 관련 경험을 했다. 아, 참 이것이 베스트입니다. 경험을 제시해 주시고 그것을 통해 얻게 된 직무 관련 인사이트를 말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경우죠. 공백기에 직무 관련한 경험을 안 한 경우입니다. 그 같은 경우에는 솔직함을 바탕으로 한 변주를 시도해라. 아까 말씀드린 어, 내가 번 돈 이런 것 같은 것이죠. 근데 이때 어, 변주한 것에 대해서 꼬리 질문을 철저하게 준비해 가시라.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빠도 캐치티비 들어오기 전에 공백 있지 않았어?
있었지.
뭐 했어, 그럼?
아, 나 개인 방송 했잖아. 그 방송의 경험들이 날 여기에 올 수 있게끔 했지.
뭐, 알코올은 <laughs> 다 그거?
얘기하지 말랬지.